술도 안 취하고 아침에 끄떡 없습니다. 헤파토스라고 못 들어보셨습니까?
음주로 면허 취소당했다며. 난 됐어요.
그럼 뭐 신고는 누가 했습니까?
아, 저희 쪽은 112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 그래.
되는 겁니까? 현장 감시 결과가 곧 나올 깁니다.
와, 영장이 안 나오는데! 아버님, 그 지문이야. 그 다녀간 사람들이면 다 지킬 수 있는 기고 좀 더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지 영장이 안 나옵니까?
무슨 증거가 더 필요합니까?
뭐 CCTV라든지 뭐 DNA 같은 건데 현장에 CCTV도 없고 아직 DNA도 안 나왔고요.
누구세요?
그릇 찾으러 왔는데 예.
밖에 놔뒀는데.
여 밖에 없는데 예. 어디 있습니까?
에이, 없긴 왜 없어.
얼마나 더 봐야 될 거 아닙니까?
피해자 아버님 되시죠?
어디서 잃어버렸습니까?
그 폭행.
우리 마을이 신앙을 갖고 살아서리 일본의 핍박을 덜 받은 거 아닙니까? 교회에서 세운 학교로 인민학교로 바꾼다면은 누구로 의지해서 살겠습니까? 공산당에 의지해서 살 겁니까? 저 평등이라는 것이 뭡니까? 우리 거 다 말살하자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교육 버리겠다는 거이, 그 신앙을 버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보시오! 지금 이 어르신들이 밟고 있는 땅이 어디입니까? 우리가 이 간도 땅에 지금 왜 살고 있었나요?
문 좀 열어주십시오. 자경단이 경찰서까지 데려다 지금 조선인들 닥치는 대로 다 죽이고 있어요. 경찰은 모른 척하고 있습니다. 문 좀 열어주십시오. 제발 문 좀 열어주십시오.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자, 가자.
니는 한 번만 딱 이거 더 오면 구속이다, 구속.
이 자식 이거 깜빡이 쳤나 주이소.
승질이 승질이. 야, 걔안나? 저 사람 너희 친아버지 맞나?
신영아, 신영아. 아이고, 빨리 와야 되는 긴데. 예.
뭐 자세한 거는요. 아, 데리고 와가지고 집에서 물어보시고.
아이고, 예.
그만 부탁 데리고 가있어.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가자, 신영아. 들어가자. 형수야.
하고 니도 여있나? 너가 아버지 지금 시골 가고 집에 아무도 없을 낀데 니도 그만 같이 가자. 저 선생님요, 야도 그만 지가 데리고 갈게. 예? 예?
어머니, 저 괜찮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저희 어머니도 오실 깁니다.
선생님, 잠시만요.
아, 그러면 니도 이 어머니 따라가고 그 수호도 데리고 가야 됩니다. 인자부터 절대로 욕하면 안 돼.
Producer Kim Sang-ho of Last Film.
언프레임드의 감독 최희서, 배우 박소희 입장하고 있습니다.